자, 책 읽어봅시다. 이거부터 읽어줄게. 복신, 복신, 토끼볼일까? 토끼볼, 토끼볼. 아니, 아니. 포근포근 장갑이야, 장갑. 볼이 아니라 장갑이었어, 손에 끼는. 몽글몽글 무엇일까? 똑똑 빗방울일까? 저기 창문에 비 왔었지, 비. 빗물이 막 떨어졌었지. 하늘에서 물이 막 떨어졌지. 그런 것처럼 이렇게 물이 떨어지는 거야. 이게 빗방울이야. 비 오는 거. 비가 와요, 하늘에서. 저번에 비 왔었어. 아니, 아니. 탱글탱글 커다란 물고기야. 물고기. 빗물이 아니고 물고기였대. 복슬복슬 무엇일까? 매, 양일까, 양? 도하 양 만지고 싶어? 응, 양, 양, 양. 매 하는 양이었대. 뭉게 뭉게 기차 연기일까? 기차 연기. 연기, 연기, 칙칙 폭폭, 칙칙 폭폭. 연기가 나는데 기차에서. 또 연기 어디서 나, 도하야? 우리 집에서도 연기 나지? 밥솥에서 연기 나지? 또 뽀글뽀글 할 때도 연기 나지? 부엌에서. 주전자랑 밥솥에서도 연기 나고. 그런 것처럼 기차에서도 칙칙폭폭 연기 나는 거야. 연기, 연기. 응. 아니, 아니. 폭신폭신 케이크야. 잘 먹겠습니다. 응. 끝. <laughs> 그 다음에 다음은 누구야? 누구? 누구야, 누구?